오늘은 로블록스 이 게임을 해볼 건데 이 게임 이름은 모르는데 일단 저는 파란색으로 가봐요. 파란색으로 가볼게요. 아니, 아니. 파란색, 핑크색으로 가볼게요. 아, 일단은 로블록스 방식은 똑같은 것 같고 이거 어떻게 가는 거지? 잠깐만. 아, 이렇게 가는 건가? 아니, 이렇게 가는 건가? 여기는 점프. 아! 이 뭘 그려야 되나, 여기에? 여기에 뭘 그려야 되나 봐. 자, 그럼 해볼게요. 슉! 아! 얘도 뭘 그려야, 어? 아, 여기도 뭘 그려야 되나 봐요? 이제 안 없어질걸? 아닌가? 해볼게요. 안 없어진다. 아, 이것도 없어진다! 여기도 뭘 그려서 해볼게요. 이것도 뭘 그려서 점프. 야! 아마존 익스프레스! 뭐야? 여기도 뭘 그려서 올라갈게요. 자, 사요나라! 여기도 뭘 그려서, 여기 뭘 그려야 되나? 이렇게? 이렇게? 아, 잠깐만. 아, 오, 오케이. 이거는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서, 이것도 동그랗게 만들어서, 이것도 동그랗게 만들고, 이것도 동그랗게 만들고, 이거는 좀 위로 하고, 아, 이렇게? 이거는 이렇게? 이렇게 맞겠지? 근데 몽땅 연필이 됐다. 이렇게? 아, 어떻게 가야 돼? 아, 그냥 이렇게 가면 되네. 친구야, 같이 가. 친구야, 같이 가. 간다, 간다, 간다. 야! 깜짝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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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? 이거 그냥 타이밍 잘 맞춰서 가야 되나? 아니다, 아니다. 어떻게 가야 되지, 이걸? 아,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. 아, 야, 김친구. 이렇게? 아닌가? 야, 너 그린 거 내가 어떻게 하지? 이렇게? 이런가? 이런 거? 이런 거? 아닌가? 이거 친구야, 이거 맞아? 이거 맞아? 친구야? 친구야, 이거 맞아? <laughs> 저도 한번 이렇게? 됐다, 됐다. 그 다음에 이걸 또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가면 되나? 오케이, 오케이. 나 근데 별 안 먹었다. 자, 이렇게 별 하나 먹고, 이 다음에 우리 힘을 합쳐서 가자. 잠깐만요. 이렇게? 아, 잠깐만, 갇혔다. 이거 일단 지우고, 이렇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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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뭐야, 뭐야, 누구야? 아니지, 이렇게? 아니지, 갇혔다. 일단 이거 지워보자. 그럼 내가 갇힌다. 친구야, 미안해. 니거 실수로 지워버렸어. 이거 어떻게 가지? 여기에서 이렇게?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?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갔을 때 날아오르라 주작이야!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아, 야, 잠깐만. 여기 shift lock이 없어. 샥! 오케이, 됐다. 그 다음에 샥! 아뿅! 저기 뭐가 있는데. 저거 연필 같은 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잠깐만요. 저기 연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저거? 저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재절성 해볼게요. 저기 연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원래? 원래 연필 먹어야지 좋은 거 아니야? 오케이. 원래 저 연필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저 연필 같은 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원래? 어떻게 가지? 저기, 이렇게 가면 된다. 아, 이렇게 가면 되는구나. 자, 이거 확 없애가지고. 그 다음에 여기로 가면 되겠다. 오케이, 나왔다! Yes. 예. 뭐야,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? 아, 두 명이서 가야 돼? 아, 뭐야. 아, 뭐야, 저 친구, 제 모임. 키읔. 이렇게 지우고서, 다시 만들고, 지우고서, 다시 만들고, 이렇게 지우고서, <laughs> 다시 만들고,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? 그치? 이거는 이렇게 만들어가지고, 이렇게 만들어서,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갈 수 있게 만드는 거지. 오케이. 이렇게 만들고, 아, 잠깐만. 뭔가 좀 안 됐는데? 잠깐만. 아, 잠깐만. 이거 일단 지우고. 아, 안 돼. 일단 이렇게 만들었지. 이렇게 만들어서 올라가는 거지. 그 다음에 뒤에는 안 쓰니까 지우고, 이렇게! 오케이, 이렇게 가면 되는 거잖아. 근데 내가 왜 이걸 못하고 있었지? 사유나! 오케이, 여기까지 왔다. 안녕, 친구야. 같이 가자. 이렇게 가는 건가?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볼까? 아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게요. 그럼 안녕! 아니지. 그럼 안녕!